30살이니까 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저는 이제 여기서 리스너가 아니고요. 저는 여기서 상담에 여러 테마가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사실은 들어드리고 같이 고민해주고 뭐 이런 사람은 저는 절대 못 돼요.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, 저는 제가 익히고 배우고 통찰로 얻은 그 메시지들을 좀, 나눠드리기 위해서 여기 앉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일반 상담하고 좀 다르죠. 그래서 좀 까칠하기도 해요. <laughs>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제가 가진 메시지가 있어요. 그 두 가지가 뭐냐면, 하나는 솔직함을 가르쳐 드리는 거고, 솔직함. 저는 모든 세상의 모든 고민과 세상의 모든 어떤 무언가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저는 솔직함이라고 제가 익혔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하려는 거고, 또 하나는 바로 이거예요. 또 하나는 자기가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을 찾는 걸 이렇게 도와드리고 좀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. 물론 그 두 개가 이렇게 하나로 얹어 있긴 하지만 굳이 나눴어요. 이제 솔직함 위에 이것도 다 서 있긴 한데, 어쨌든 솔직함의 뿌리에 이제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이라는 그 어떤 줄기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것에 이제 지금 해당 사항이 딱 되죠. 그래서 이제 30살이니까 이제 이걸 들으시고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, 86님은 30살입니다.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무엇을 물어야 할지도 잘 몰라요. 30살님은 지금 30살님이 지금 하고 계신 거는 그냥 해볼까? 별론가? 이런 그냥 그런 거예요. 사실 86님이 지금 물어야 될 질문은, 아, 그게 아니구나. 무엇을 시작하기에 많이 늦은 나이인가요? 이게 아니고, 86님이 진짜 자기한테 물어야 할 건, 한마디로 진짜 물어봐야 할 건 자기 자신한테, 저한테가 아니고 제가 물었으면 하는 거예요. 제가 묻고 싶기도 하고, 86님이 자기 자신한테 물어야 될 건 무언가를 시작하기에 많이 늦은 나이인가요? 하고 나이를 보는 게 아니고, 내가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을 찾았나 못 찾았나요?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생각하면서 옆을 봐요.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생각하면서 돈을 보고요. 내가 돈이 얼마 있지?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보면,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이렇게 보면서 생각하면서 나이를 보고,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한다고 하면서 이쪽을 봐요.
근데 86님이 물어야 할 건 내가 분명히 이렇게 갈 수 있는 일을 찾았냐는 거예요. 86님은 이제 내가 나이 보지 말고 돈 보지 말고, 물론 중요하죠. 하지만 세컨이잖아요. 옵션이잖아요. 옵션 보지 말고 내가 진짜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을 내가 지금 찾았나? 그거예요. 아니면 못 찾았는데 그래도 지금 내 상황은 너무 싫어. 못 찾았지만 지금 내 상황은 너무 싫어. 근데 나는 그렇다면 못 찾았어. 못 찾았어. 근데 지금 나는 너무 싫어. 그렇다면 이제 찾아야지. 내가 진짜 이제부터라도 나이가 40이건 20이건 30이건 50이건 그런 거 보지 마. 옆을 자꾸 보지 마시고 내가 지금 정말 안 하고는 못 배기는 일을 찾았나? 찾고 싶나? 찾아야지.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찾으신다면, 그때는 누가 안 말려도 돼요. 아니에요. 거기까지는 누구나 해요. 만약에 지금 30이시기 때문에, 지금 86님이 제가, 예, 아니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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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제가 이제, 그럼 여기까지 오셨다고요? 그러면 여기까지 많이 오신 거예요. 86님, 한마디로 86님이 지금 저 말을 하시는 거 보니까 그 고민을 한 3, 4년에 거쳐서 많이 하셨나 봐요. 근데 86님, 되게 대견하긴 해. 대견하긴 한데, 이렇게 그 정도까지는 누구나 와요. 여기까지는 누구나 와요. 여기까지 온 게 기특하긴 한데 여기까지는 누구나 와요. 근데 여기서 다들 돌아가요. 다들 하고 싶은 건 있는데 지금 상황이 괴로워요. 까지는 누구나 와요. 근데 86님 진짜 못 찾은 거예요. 말 그대로 하고 싶은 거여서 그래요. 자, 제가 말씀드렸죠. 저는 솔직함이랑 하고 싶은 걸 찾아드리는 사람이라 그랬어요. 그래서 제 말을 잘 들으셔야 돼요. 하고 싶은 걸 찾으라는 게 아니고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을 찾으라는 거예요. 지금 86님은 옵션을 찾은 것뿐이에요. 이 옵션은 이 주변 상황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. 내가 한마디로 이 주변 상황을 이겨내는 유일한 일은 내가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이에요. 저 말이 어렵잖아요. 근데 제가 저 말 만드는데 오래 걸렸다니까요. 어떻게 이게 표현할 방법이 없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. 굉장히 모토로 삼기에는 굉장히 복잡한 말이에요. 저 번역하기도 쉽지 않고. 근데 저 말을 하지 않고는 내가 못한 이유는 지금 바로 86님이 저 쓰신 말이랑 비교시키기 위해서요. 하고 싶은 걸 찾았기 때문에 안 하고 싶은 이유도 너무 못하게 하는 이유들을 만날 때 다 좌절하는 거예요. 근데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을 찾으라는 거예요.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을 하면, 찾아내면 돈이 방해를 못해요. 나이도 방해를 못해요. 부모도 방해를 못하고 아무것도 방해를 못해요. 왜냐하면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이거든요. 그래서 일을 막 두 배로 해요. 예, 일을 막 두 배로 한다니까요. 퇴근 빨리 하려고. 그러면 회사에서 칭찬해요. 와, 저 천재. 어디서 저런 힘이 나오십니까? 집에 가서 그거 해야 되거든. <laughs> 집에 가서 그거 해야 돼요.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86님은 30살이니까. 근데 딱 한 가지의 예만 더 들어드릴게요. 한 분이 계셨어요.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는 게 상황이 너무 힘든 거예요. 근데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을 찾았어요, 이분이. 이분이 뭘 찾았는지 알아요? 자기는 평생의 소원이 자기 집을 갖는 게 꿈이래요. 그래서 그 집을 자기가 다 지었어요. 나중에 영상 찾으시면 사진 보여드릴게요. 벽돌 하나하나까지 다 지은 거예요. 설계를 한 게 아니고. 그거 다 짓는데 18년인가 16년 걸렸대요. <laughs> 근데 그 16년 동안 너무 행복했대요. 그러면서 16년 동안 막 일을 열심히 하는 거야. 막 하고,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하고 대단하시다고 유능하다고 막 칭찬을 받는 거야. 근데 이분은 유능하니까 칭찬받으려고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. 빨리 퇴근해서 가서 이거 시멘트 섞어야 되거든. 자기 집이니까. <laughs> 그래서 어마어마한 집을 지으셨어요. 자기 손으로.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풍족하게 너무너무 어떤 되게 행복하게 진짜 행복하게 사시더라고요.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을 지금부터 고민하시는 겁니다. 몇 살까지? 천만에. <laughs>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것만 생각하세요. 직진만. 그래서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을 찾으시면 제 고민도 필요 없어요. 상담도 필요 없습니다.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. 저거 적으세요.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일. 딱 적으세요. 그거를 이제부터 찾는다에 집중하십시오.